그 오늘은 Hello, how are you? This is bignamootube. I'm 큰나무. This for my dinner. I like to make a 김밥 and egg 배추전, egg napa 전. So I already made it, you know, 김밥 right here with the uh, filled uh, sesame uh, over there. And so I like to make it, yeah, 배추. I sliced the 배추. Okay, I sliced the 배추 right here. And I wanna put the egg, okay, something, you know, egg right here. Okay, so I'm gonna mix them up already. Put the mix them up. Okay, so I wanna put this and mix it. Okay, 배추전. This is most sometimes Korean popular. It's like a 배추 Korean style pancake anyway. Okay, so and uh, I will eat with the 김밥 right here. I already make a 김밥. Okay, nice 김밥 and 배추전. So I like to make it 배추전 already. Okay, I like to make it 배추전 by one time. I hope it's cooking nice. <laughs> Now I need a new, you know, fry pan, new grill, small grill. <laughs> Okay. And then one more egg right here. Okay. So like that.
Alright. 자, 반으로 나눴습니다. Half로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맛있게 됐네요. 맛있게 뒤집어졌네요. 네, 이렇게 맛있는 배추전, 배추전이 다 됐습니다. 이제 다 되면은 네, 이제 dish에 옮기고 I like to show you how to eat it. Alrighty? 자, 다 됐습니다. 이제 접시에다가 옮기고 옮기고 해서 김밥하고 먹겠습니다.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That's egg napa 전, 계란 배추전. 오케이. <laughs> 자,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음, 김밥 간단하게 simple. I like to make it simple 김밥 today. And wasabi soy sauce must be right. Without the wasabi soy sauce, couldn't eat 김밥 with you know delicious. Okay. And this one, napa egg 배추전, Korean language 계란 배추전 해서, 그리고 this is pickle, you know, cucumber pickle, Korean style, little bit of salty. And well, this one, you know, sweet yellow radish, okay, with some some kind of vinegar in there, little bit of salty vinegar right there. So I like to eat today for this. I like this one. Good. And try it. Mm.
또 배추전 together. Most healthy food. 음. 음, 음. 음. Very good. 아, 무침 맛있네요. 여러분도 배추 한 통 집에 놔두셨다가 이렇게 채 썰듯이 배추 썰어서 계란 한 두세 개 풀어서 같이 전을 만들어 드시면은 아마 맛있을 겁니다. 근데 계란을 푸실 때 거기에 이제 onion 가루, garlic, 이렇게 마늘 가루, 이렇게 좀 영양분 있고 혈액순환에 좋은 그런 그 양념 파우더를 집어넣으셔서 같이 이렇게 배추전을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굉장히 소프트하고 맛있네요. 아, 계란 배추전은 사실 내가 처음 해 먹어보는 겁니다. 네, 굉장히 맛있네요. 생각보다. 음. 와사비 간장이 조금 코를 찌릅니다. <laughs> 음. 이건 이제 오이지예요. 오이지. 예. 오이지하고 단무지 좀 썰어서 넣, 넣습니다. 여기다가. 그리고 이제 애플 사과 식초 이렇게 쳐서 고춧가루 좀 치고, 그래서 시원하게 새콤 짭짤 새콤하게 이제 국물 대신 마십니다. 식초가 또 몸에 좋다니까요. 어떡합니까? 나이가 들면 자꾸 서치해서 몸에 좋다는 거 될 수 있으면 뭐 돈 많이 안 드는 것이라면은 찾아서 본인들이 해 잡수셔야죠.
그거를 남에게 또 제삼자에게 자꾸 해달라고 그러면은 귀찮지만 잡수고 싶은 건 본인들이 이렇게 배워서 해서 잡수세요. 돈 안 들고 하기 간편한 거, 저는 먹고 싶을 때 그때 그때 제가 이렇게 만들어서 먹는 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음. 근데 이거 계란 배추전은 생각보다 굉장히 맛있는데요, 의외로. 음. 여기다 이제 들깨를 좀 넣었어요. 들깨를 요 김밥에도 들깨를 좀 뿌리고, 음. 볶음, 볶음 들깨. 예. 들기름 들깨가 좋답니다, 몸에. 참기름보다는. 음. 고소함은 덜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음, 건강에 좋다면은 조금씩 들어보십시오. 아, 코가 찡하네요. 와사비 간장이에요. 그리고 저는 아무래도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보다 많은 참고 자료를 어, 컴퓨터를 통해서든 또 이 스마트폰을 통해서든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겁니다. 저는 그냥 모르는 소린 전하지 않아요. 확실히 찾아서, 또 자세한 프로페셔널도 아닙니다. 대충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럼 본인들이 더 확실하게 찾아보시고 또 알아보셔서 해서 잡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생각보다 맛있네. 네. 어. 사실 이거 귀찮아서 그냥 배추 속, 이제 속은 노랗잖아요. 그 부분을 초고추장 찍어서 먹으려고 했어요. 그러다가 또 너무 김밥 보고 아무런 구색이 안 맞는 것 같아서, 너무 밋밋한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배추를 채 썰어서 계란을 넣고 한번 전을 해봤습니다. 생각보다 의외로 굉장히 맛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밤낮 김치만 먹다가 오늘은 오이지, 오이지를 한번 먹습니다. 이렇게. 음. 한국적인 음식. 그래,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음식만은 제가 부정을 못합니다. 사실. 제가, 제가 좀 많은 부분을 제가 태어난 고국의 어떤 점을 많이 좀 제가 비판하는 편인데, 음식은 비판할 수 없어요. 뭐 제가 워낙 좋아하니까 한식을. 그리고 최고인 것 같아요. 그 누가 그러다고 그, 저도 이제 그런 말을 쓰지만 누가 그러대요. 사실 한국 음식은 어떻게 보면 전부 정말 어떤 면에서는 건강약입니다. 한약재. 네. 많은 부분이 들에서 산에서도 나고 야생적으로 생기는 것도 많잖아요. 이렇게 야생적으로 만들어진 채소들을 우리 많이 먹지 않습니까? 외국 사람들은 그게 그렇게 뭐 많지 않아요. 특히 미국 사람들은 뭐, 뭐 잘 그런 거 안 먹죠. 모르니까 또 모르니까. 음. 흔히, 한, 흔히 알려져 있는 채소들, 브로콜리, 뭐 cabbage, onion, 뭐 셀러리, 뭐 이런 것들만 이제 많이들 먹죠. 뭐 우리 한국 사람들처럼 무슨 산나물이니 뭐 칡나물이니 뭐 취나물이니 뭐 이런 걸 압니까? 모르기 때문에 먹지를 못하죠. 근데 지금 제가 말하는 모든 것들이 뭐 한약재나 뭐 다름이 없잖아요. 몸에 좋고, 네, 맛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산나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주 굉장히 좋아해요.